아, 정선이 거의 어머니 같으시네요. 네. 네, 우리 주를 찾는 모든 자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우리 지난주 음향 없이도 잘 불렀으니까 이번에도 더 기대하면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한 번 더. 주를 찾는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한 번 더. 함께. 자, 박자 맞춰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마지막으로 주는 나의 주는 나의 도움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자, 마지막으로 네, 우리 시간 신난 찬양들. 자, 우리 이 학년들 신청곡입니다. 이 학년들 제일 좋아하는 찬양 뭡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신나게 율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더 신나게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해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자, 일 학년 사 번 받아가시고, 네, 자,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한 번 더 더 신나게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자, 이 학년 팔 번 내려오시고 해요 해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
이번에는 주의 은혜가
주의 은혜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은혜가 봄비같이 주의 은혜가 내려와 나를
한 번 더 주의 은혜가
주의 은혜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은혜가 봄비같이 주의 은혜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요 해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
이번에는 주의 사랑이 우리 사랑스럽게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
자, 일 학년 팔 번 하시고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더 사랑스럽게 주의 사랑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우리 신나게 해요 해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
마지막으로 해요 해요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저 끝에 이 학년 일 번 내려오시고
나는 영원히 춤추리.
박수. 살아있다고
살아있다고 느낄 수
함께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날 덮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처음부터 박수! 박수! 찬양대고
살아있다고
삼 학년들 좀 받아가십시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 삼 학년 칠 반, 팔 반 받아가십시오. 네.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아, 저 먹튀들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I sing.
아, 이경호 선생님 받아가십시오.
I am free.
박수! We jumping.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There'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There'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There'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singing,
우리 신나게 큰 목소리로 We jumping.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There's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더 신나게 We jumping.
Freedom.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There's freedom. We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마지막으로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s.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박수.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계속해서 부르는 찬양이죠. 우리 너는 꽃이야 함께 찬양하면서 또 서로 또 축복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스럽게, 자, 예쁘게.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한 번 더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네.
우리 서로 축복하면서 너는 꽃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거야.
처음부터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네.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네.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네.
우리 큰 목소리로 너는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거야.
더 큰 목소리로 너는 꽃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마지막으로 너는 자유해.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